형님들 할래. 이번 판에는 녹턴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요즘에는 약간 어중간하게 이런 뭔가 bruiser 챔피언 했을 때 녹턴은 bruiser라고 부르기도 좀 그렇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왜 다 와? 잠깐만, 우리 왜 원딜이 럭스예요? 이런 챔피언을 했을 때는 형님들 요즘은 괜히 옛날엔 녹턴이 한때 선혈포식자랑 스테락 이런 게 유행했었는데 이번에 선혈도 너프됐고 정복자도 안 좋아져서 이제는 그런 것보다 어중간하게 체력템 하나 올리는 것보다 뭐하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신이 나갔네. 바로 이게 저의, 이게 바로 나의 퍼펙트 오더거든. 이러면, 이러면 들켰으니까 그냥 역법할게요. 요즘은 그냥 크라켄, 아니 철갑궁이랑 피바라기를 올리는 게 진짜 좋거든요. 철갑궁이랑 피바라기를 올리면은 쉴드가 두 번이나 있는 데다가 피흡이 또 둘 다 피흡이 달려있잖아. 그래서 요즘 유지력 싸움으로 가는 게 무조건 좋아요. 웬만한 탱템이 하나 있는 것보다 진짜로 훨씬 딱딱하거든요. 그게 잘 안 죽기도 하고 딜적으로도 엄청 세고. 그래서 이번 판에는 극피흡 녹턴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상대 정글이 케인이라서 상대 정글 약간 빼먹는 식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레드랑 칼날부리 쉔이 왜냐면 leash가 좋거든요. Q스킬이 퍼뎀이라서. 근데 이거 우리 레드 쪽에 시야가 전혀 안 잡혀 있어갖고 케인이 들어올 수도 있겠다 이거. 잠깐만요. 이거는 그냥 케인의 정글에 들어가서 바꿔치기를 해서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반땅 가르기 싸움 한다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들어왔다고 가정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반땅 가르기 싸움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top의 상황을 잘 보는 거거든요. 케인이 아마 내 우리 정글 들어왔을까 먹혔다고 생각할 거야 자기 레드는. 그냥 우리 bottom에 back ping 넣어주고요. 그리고 우리 bottom은 이상한 poking 조합을 했는데 나쁘지 않지 않나? top dive 각 봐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지금 딜교환 너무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빨리 라인 밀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 잭스를 덮쳐서 같이 죽여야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와드 바꿔 할게요.
적을 처치.
음, 너무 잘했는데? 이게 바로 어쨌든 형님들 뭐 그렇게 대단한 플레이는 아니었지만 좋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케인이 저희 밑정글에 있는 게 거의 확실시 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빼지 이걸 왜 그렇게 해? 음, 잡은 것 같아요.
음, 잘 가세요. 좋았다. 오히려 잭스가 너무 풀흥분을 하는 바람에 게임이 이, 이렇게 되면 라인 더, 더 밀어줘야죠. 게임이 너무 이지해졌어요. 역시 망나니들은 흥분하면 그 흥분을 못 참는 버릇이, 저보고 씨에스 먹으라는 것 같아요. 흥분을 못 참는 버릇이 있거든요. 기분 좋습니다. 이 다음에 원래 보통은 빼는 게 맞지만 저는 여기서 그냥 골렘까지 빼먹으면서 잭스가 방해할 수도 있긴 한데 스마 써서 먹고 빼면 돼요. 이득을 최대한으로 굴립니다. 잭스는 지금 자기 라인 먹으러 가느라고 바쁘죠. 대각선의 법칙인데 우리가 근데 좀 수비가 되는 조합이거든요. 럭스 제라스면은 씨씨기도 좀 적당히 있고 다이브는 좀 쉽지 않아요. 사거리가 긴 친구들이라서 지금 굉장히 게임 상황 좋습니다. <clears throat> 다 이겨볼게요. 일단 잭스는 사실 끝난 거나 마찬가지거든. 왜냐면 지금 쉔이 집 갔다가 아주 역겨운 덤불조끼를 그냥 사왔단 말이에요. 케인은 형님들 저렇게 반땅 가르기 싸움을 하면 좀 답답할 거예요. 답답해서 죽으려고 하죠. bottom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오고 리산드라는 같이 다이브 치기에는 좀 에바라서 혼자 혼자 답답해가지고 그냥 답답하다가 게임 터지는 겁니다. 좋아요. 집에 갈게요. 이게 원래 첫 귀환 때 티아멧이 나오면 티아멧을 일단 올려주긴 하거든요. 첫 귀환 때 티아멧이 만약에 안 나오면은 사실상 그냥 티아멧은 안 가는데 티아멧이 나오기 때문에 티아멧 올려서 굶주린 히드라에 철갑궁에다가 피바라기까지 올리는 그런 슈퍼 퍼펙트 템트리를 가져야 됩니다. 티아멧이 나온 녹턴은 첫 귀환 때 티아멧을 뽑은 녹턴의 성장 속도는 진짜 일 티어 정글 저리 가라거든요. 개사기입니다. 저는 그냥 계속 top 쪽에다 힘 줘서 bottom은 어차피 녹턴으로 아니 쉔으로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p에다 계속 힘 줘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쉔이 궁을 배우는 순간 쉔으로 다른 라인을 풀어줄 수가 있는데다가 전령 쪽 주도권도 우리가 가져와야, 원래는 쉔이 잭스 상대로 편하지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줘야 전령 쪽 주도권도 가져올 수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럭스 제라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경공이 너무 똥이라서 가줄 의미가 없거든요. 케인이 용을 칠 법한데 그래서 뭐하죠? 부들대고 있죠. 잭스 다이브스 죽여버릴게요. 케인 지금 봐봐요. 억지로 풀려고 하는 거예요. 안 되는 거를 지금 풀려고 억지를 부리는 겁니다. 답이 없는 건데 말이에요.
일로 오세요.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겁니다. 이게 왜 케인이 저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지 아세요? 너 멘탈을 완전히 부셔버렸거든, 망나니. 망나니의 멘탈을 부셔놨기 때문에 케인은 이 게임의 승패를 위해서 망나니의 멘탈을 잡아줘야 된다는 강박증이 들어버린 거예요. 정글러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인 거죠. 이건 저희 깜찍이 녹턴 뒤에서 항상 지켜봐주고 있거든요. 뭐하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주고 리산드라가 보이네요. 먹으라고 하고 전 집 갈게요. 집 가가지고 아주 기분 좋은 철갑궁 템트리를 올릴 건데 음, 기다렸다가 절정의 화살 사갈게요. 절정의 화살 또 있으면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첫 궁은 지금까지 초반에 잘 버텨준 bottom을 위해서 받고 싶은데 제가 지금 플래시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징크스 스펠 상황을 모르잖아요. 살짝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서 스펠이라도 빼줘도 나쁘진 않아요. <clears throat> poking 한 대만 더 맞춰봐. 뭐하죠? 잠깐만요. 이거는 그냥 혼쭐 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미친 짓을 하고 있었죠. 이렇게 되면 자이라를 대신 죽여줘야죠. 스펠이 다 빠져 있었죠. 이런 식으로 라인 미는 것까지 어느 정도 도와주고 이쪽에 시야를 다 뚫어주면서 빠지면은 bottom끼리 라인을 편하게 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좆된 겁니다. 네, 레드 먹으러 들어갈게요. 음, 그렇죠. 케인도 그리고 지금 케인이 보시면 캠프를 되게 많이 먹었어요. 아, 까비. 케인 하는 친구들이 또 항상 그 정글 캠프를 포기를 안 하거든요. 다 먹어요, 쟤네들은. 그래서 초반에 진짜 케인 상대로는 되게 편해요, 게임이. 가끔씩 녹턴 하실 때 진짜 궁극기 배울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시는 형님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런 거, 그런 게 진짜 녹턴에 대한 평판을 망치는 겁니다. 녹턴을 했을지라도 무조건 갱각을 봐주고 해줄 걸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녹턴이 갱이 그렇게 안 좋지가 않거든, 궁이 없어도. 근데 전령 볼게요. 케인 이제 레드 쪽인데 이거 먹고 지금 거기까지 안 먹고 그냥 스킵하고 top 워낙 상태 상황 좋으니까 여기서 전령을 그냥 치도록 할게요. 쉔 상대로 초반에 말려버리면 쉔을 뚫을 수가 없거든요. 쉔 형님 보세요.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엉덩이 실룩대면서 거의 제가 원하는 플레이 이제 해주고 있잖아요. 리산드라 설마 눈치챘나?
좋아요. 일단 먹어주고. 잭스는 이제 약간 좀 불쌍한데. 우리 bottom 형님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숨만 쉬어도 되거든. 그 다음에 사실 지금 리산드라가 아직까지 한 번도 데스가 없어서 살짝 괘씸하긴 하거든요. 왠지 케인, 제가 케인이라면 top에 다이브 각을 약간 봐주면서 top을 혼내주려고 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너무 형님들 터져버렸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top이 당했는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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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죽일게요. 아, 여기 숨어 있어 볼게요. 잠깐만요. 여기다 핑 하나 박아주고 숨을게요. 멍청하게 그냥 걸어가고 있죠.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겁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멍청한 잭스까지 머리통을 터트려줄 준비를 하고 바로 미사일처럼 날아가야죠. 어, 잠깐만, 이거 안 될 수도 있겠어요. 이건 안 돼요. 리산드라 멘탈 너, 나간 것 같은데 아닌가? 상대가 사실은 근데 원래 저거 리산드라랑 자이라가 나와가지고 제 녹턴을 보는 순간 뭔가 리산드라가 갑자기 나와서 솔직히 좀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리산드라가 녹턴 같은 챔피언들의 좀 카운터긴 하잖아요. 뭐하죠? 잠깐만요. 왜 이렇게 물이 멘탈이 나 멘탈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상대편.
생중입니다.
일단 빨리 끝내버릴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일로 오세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순식간에 터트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먹을게요. 아, 근데 이거 녹턴이 치명타랑 피에프텐 끝까지 갔을 때 진짜 센데 너무 그전에 게임이 너무 빨리 터지, 터진 감도 좀 없잖아 있긴 있어요. 일단 정글 들어가서 카정 좀 칠게요. 이렇게 된 이상 진짜 아무것도 못 먹게 완전히 괴롭혀줘서 멘탈 터트려줘야 됩니다. 아, 나 그냥 이거, 이거 전령 풀고 싶은데 여기다가 시간이 좀 살짝 애매한데. 어, 어, 잠깐만요. 뺄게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당해버리셨네. 이거 살짝 위험하거든요. 케인이 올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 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멍청한 여기 자이라 지나갈 것 같거든요. 잘하면. 넌 일단 나, 나랑 같이 집에 가자. 바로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툭 끼는 거예요. 아주 역겹게 말이에요. 저희 귀여운 녹턴은 웬만하면 죽일 생각을 안 하... 이 다음에 전 전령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미드에 가서 미드를 그냥 라인을 먹어버린 다음에 전령을 풀고 골드까지 혼자 챙겨, 혼자 챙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포탑 펍을 그냥 먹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골드 먹어주고. 근데 미드를 되게 채굴을 많이 먹었네 이미. 이렇게 해주고 이 다음에 이제 피바라기를 올려주면 되거든요. 피바라기 올려주면 되는데 아 이게 아니에요. 일단 빨리 올릴게요. 절대 안 죽을 것 같은데 나. 녹턴은 원래 헤르메스를 안 가거든요. W 스킬이 있기 때문에 W 스킬로 어차피 스킬 하나 막을 수 있는데 헤르메스까지 올리는 건 진짜 약간 수치스러운 일이란 말이에요. 상대 bottom이 스펠이 다 돌았을 거거든요. 일단은 캠프 다 먹으면서 지금 너무 갱각 위주로 이제 하는 것보다 궁극의 사냥꾼도 이미 다섯 개 다 모았어요. 저는 그냥 leveling을 좀 해가지고 레벨을 팍팍 올릴게요. 아 근데 이게 상대가 서폿이 자이라인데 우리가 럭스제라스라서 좀 카운터긴 하네. 어, 뭐야 근데 왜 죽었어? 낚시당한 것 같은데? 궁극기 이 레벨 찍을게요. 세트 텔 갔는데 저게 되나요? 너무 괴물이 아니냐? 우리 원딜이 계속 죽었는데? 나이스. 리산드라가 빠졌나봐요. 잭스가 미친 짓을 하고 있으니까 잭스 그냥 빨리 죽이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원 플러스 원으로 까부기 있어줬죠. 음, 괜히 죽어도 소용이 없어요. 아, 이거 왜 안 나와지냐 얘? 음, 어차피 저, 얘 저한테 못 덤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플래시까지 쓴다고? 미쳤나요? 피읍 불멸 철갑궁 워윅이 아니 워윅이 아니고 녹턴이 이래서 사기인 거예요. 죽질 않아요 얘는. 이 쉴드 이, 그리고 이 다음에 철갑궁이 터진 다음에 피흡량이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 이제는 선생님들 녹턴 같은 챔피언을 할 때도 피바라기를, 피바라기까지 나오면 더 사기고요. 피바라기가 철갑궁을 올리는 치명타 녹턴이 이제 사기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극딜로 올리면은 몇 배로 세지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너무 빨리 뭐야? 오, 렉 걸린 거 뭐야? 너무 게임이 너무 터져버렸다. 뭐야, 징크스 아니었어요? 녀석 위로 올라올 것 같은데? 기다리면? 그냥 집에 가도록 할게요. 궁극의 사냥꾼으로 또 어차피 궁쿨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서 궁극의 사냥꾼만 들면 솔직히 쿨감 반관 세팅은 이제 옛날 얘기예요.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두 개가 시너지가 너무 좋아. 이 빨간 아이템들이. 이제부터 쉴드가 이제 들어오죠. 피바라기로 인해서. 이게 저를 최고의 딱딱이로 만들어준 겁니다.
정상
어디 갔니? 거의 대포동 미사일처럼 날아가 버리거든. 상대는 진짜 좀 희망이 없는 게 우리가 poking도 우리가 더 좋은, 좋아가지고 솔직히 저만 잘 컸으면 그나마 희망이 약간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보호막만 보려면 지금 봐봐요. 이백사십사 보호막에다가 여기 보호막도 합치면 거의 팔백 보호막이잖아. 그럼 제가 체력이 이천삼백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서 피흡은 또 말도 안 되게 높아서 이거 진짜 제가 생각에는 지금 이거 이 빨간 아이템들 분명히 백 퍼센트 너프됩니다. 솔직히 말씀 너무 사기예요.
죽질 않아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또 쉴드라서 쉴드랑, 쉴드랑 피흡이라서 이걸 말리려면은 또 무슨 이거 그냥 헤르메스 갈까? 아, 아니다. 이걸 말리려면은 진짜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독사의 송곳니랑 치감템이 둘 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언제 맞추고 있을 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올리면 진짜 너무 일단 딜뽕도 좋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궁이 차는데 감히 자, 궁이 차는데 top에서 저런, 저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요? 바꿔서 궁, 궁 바로 갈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무적인데요? 피흡량이 무적인데요? 죄송하지만 무적이라고요.
Triple kill.
이게 바로 미친데 이거 지금 이번 판은 너무 잘 크긴 했다 진짜. 근데 이게 방관으로 가면은 캐리력이 진짜 좀 약간 나중되면 후달리거든요. 하지만 이 미친 녹턴은 캐리력이 후달림이 없거든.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주치면 궁 바로 빠지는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 빨리 밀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약간 이 사람들이 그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티면 되는 조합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설마? 그렇죠. 서렌이 나 좀 시시한 게임이긴 했는데 뭐 어쨌든 흥도 좋았습니다.